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방송하는 플로어펄슨 마케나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카지노 게임, 무엇이 그렇게 카지노에서 사람들을 중독을 시키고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카지노 게임을 즐기게 되는지 그 즐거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그 이야기에 앞서 방송하는 플로어펄슨 마께나시, 제가 이렇게 소개를 드리고 인트로가 시작되는데, 플로어 person은 뭐고 마케나시는 뭐냐 라는 이야기들이 있어서 그거에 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계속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loor person은 카지노 업장에서 테이블을 관리하고 직원을 관리하고 그리고 고객에게 서비스하는 서비스맨으로서 활동하는 그런 직급을 가진 사람을 floor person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케나시는 일본어예요. 마케가 지다 라는 뜻이고 나시 나이 없다 아니다 라고 해서 마케나시 하면 지지 않는다, never losing의 뜻이죠. 어떨 때 많이 쓰냐면 예를 들어 바카라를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바카라 게임 다 아신다는 가정하에서 내가 플레이어에 베팅을 하고 내가 banker에 베팅을 하고 플레이어가 스탠드 식스이고 banker의 이니셜 투 카드가 제로 제로 빵빵일 때 서드 카드를 받잖아요. 서드 카드를 받은 다음에 우선 다리가 있는지 squeeze해서 확인을 하고 옆으로 돌려서 딱 열어봤을 때 점 세 개가 있을 때 쓰리 사이즈, 그럼 육, 칠, 팔, 그때 당시에 사람들은 마케나시, 마케나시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우선 이렇게 제가 방송하는 플로어 person 마케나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그렇다면 카지노 게임에 무엇이 그렇게 사람들을 빠져들게 만들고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카지노 게임을 하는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생각해봤던 거예요. 이게, 이게 정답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예전에, 예전에 게임을 많이 하셨던 분들, 아니면 자기가 나름대로 그런 촉이 좋아서 그런 게임을 즐기셨던 분들, 뭐 학교 다닐 때는 뭐 애들 뭐 판치기라고 하죠. 판치기도 하고 짜리짜리도 하고 이것저것 많이 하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우리 대충 이미지를 보면 도박장 같은 데 있잖아요. 우리가 영화에서 뭐 타짜 일 편에 나오는 그런 많은 도박장들을 다니면서 그런 사행성 게임이나 도박을 했던 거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카지노는 합법적으로 그런 화려한 불빛 아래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면 본인들이 게임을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런 합법적인 곳에 가서 게임을 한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뭐라 그럴까요? 그런 재미를 유발시킬 수 있는 거죠. 그거 외에 카지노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카지노라는 화려함에 현혹돼서 놀러 갔다가 게임을 처음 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게임을 하게 되고, 그 상황에서 단돈 십만 원이 됐건 백만 원이 됐건 더 큰 돈이 됐건 자기 생각하기에 생각지도 못한 그런 불로소득이 되-, 생기게 되면 머릿속에 뇌리에 박히는 거죠. 이게 사진처럼, 아, 내가 카지노 게임을 해서 아니면 다른 게임을 해서 이런 많은 돈을 벌었어 라는 그런 좋은 기억이 머릿속에 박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그게 생각나게 되고 그걸 하러 가게 되고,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그 좋았던 기억을 못 잊고 계속 카지노 게임을 하러 가는 이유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이유 외에 좀 이렇게 한번 달리 생각을 해볼게요. 우리가 성인이 되어서 어른이 되어서 뭔가를 얻는다는 건 그만한 대가와 노력이 있어야 돼요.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내가 뭔가를 준비해야 되고, 급여를 받는 것도 그렇고, 내가 뭐 외국어를 하겠다, 아니면 내가 뭔가를 획득하겠다, 아니면 스포츠 게임도 그렇고, 모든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내가 그만큼 노력을 하고 고민을 하고 고뇌를 하고 그 다음에 뭔가를 투자해야지만 그 결과물이 얻어지는 거예요. 외국어도 그렇고, 외국어를 내가 만약에 중국어를 시험 보겠다, 중국어를 하고 싶다, 그럼 교재를 공, 교재를 선택하고 과외를 하든 아니면 그 학원을 다니든, 그 다음에 굉장히 오랫동안 내가 에이치에스케이를 준비하고 단어를 외우고 외국 사람들과 얘기를 해서 그만한 실력을 쌓아서 시험을 보고 등급을 이렇게 획득하거나 내지는 외국 사람들과 대화할 수 있는 실력을 얻게 되는 겁니다. 그때 내가 노력한 만큼의 그런 결과물이 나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삶에서 행복감이나 만족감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근데 카지노는 아주 짧은 시간에 그걸 할 수 있어요. 단순하게 카지노 게임들이 내가 어디에 베팅을 해야겠다라고 해서 우연으로 내가 그거를 위닝을 해서 돈을 받는다면 그렇게 기쁘지 않을 거예요. 내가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해서 내가 맞다라고 생각해서 내가 판단을 했고 내가 베팅을 했고, 그래서 바카라 예를 들자면 내가 스퀴즈를 해서 내가 만들어냈다라는 뭔가의 그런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카라 매를 보고 중국 그림 같은 걸 보고 예를 들자면 줄이 여덟 개가 떨어지고 아홉 개가 떨어지고 있는데, 아, 이게 플레이어가 아홉 개 떨어졌는데 전체적인 매가 플레이어가 너무 많다, 혼자 생각하는 거죠. 그럼 내가 banker에 베팅을 해야겠다. 그리고 반대로 베팅하면 리스크가 있으니까 세 번에 나눠서 해야겠다 라는 식으로 결정을 하고 내가 받아서 스퀴즈에서 만들어낸다면 그 결과물이, 만약에 내가 승리한다면 그 결과물이 바로 돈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에, 삶에 있어서는 굉장히 오랜 시간과 많은 투자와 노력이 필요해서 그 결과물을 얻어지는데, 카지노에서는 단순하게 아주 짧은 시간에 그 결과물을 얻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감정 기복이 계속해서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런 기쁨은 아마도 카지노를 중독, 사람들이 카지노에 중독하게 돼, 중독시키는 가장 큰 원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카지노가 어떤 식으로 어떤 부분에 있어서 사람들을 중독시키고 현혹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 생각을 말씀드렸고요. 한 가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카지노 우연이고 그냥 스포츠입니다. 레저로서 즐기기 위해서 거기 너무 빠져들지 말고 무조건 내가 돈을 따겠다라는 생각을 갖고는 카지노 게임을 즐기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방송하는 플로어펄슨 마께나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